선수는 어떤 길을 보여줄까요?
길게 치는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바짝 돌았는데.
짧게 빠져나가는 초구입니다. 문성원 선수는 1차 투어 때부터 128강을 통과하지 못했는데
옆돌리기 섬세한 두께를 갑니다. 조금 두껍게 맞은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요.
위마즈 선수의 옆돌리기 첫 번째 공격이었습니다.
네.
위마즈 선수는 이번 시즌에
뒤돌려치기를 직접 보는 방법이 있겠죠.
조금 길게 가는데요.
일단 일목적구 두께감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두껍게 치려고 했던 게 아니었을 것 같거든요.
위마즈 선수는 팀 리그에서도 팀의 큰 역할을 하고 있죠.
그렇죠.
뱅크샷.
3뱅크.
오! 야, 키스가 나오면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 정도 안 맞으면 정말
방해를 하면서.
아주 미세하게 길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좋은 배치가 하나 왔어요.
뒤돌리기.
이거 코너 쪽으로 하면 위험한데요.
빗나갔습니다.
문성원 선수가 이런 배치를 실수할 선수는 아닌데,
성원 선수입니다.
위마즈 선수도 마찬가지로 아직 득점을 못 내고 있습니다.
더블 쿠션으로 갔습니다만 키스 나왔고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게 둘이 똑같이 득점을 못했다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One bank로. 네, 좋습니다.
뱅크샷 첫 득점. 문성원. One bank 넣어치기로
지금 역회전인가요? 리버스 직접 가나요? 리버스로 직접 보내는데요.
단쿠션 쪽으로 가지 않네요.
네.
장쿠션 한번 맞고 이제 리버스로 갔었어야 되는데 단쿠션으로 가면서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원래는 이제 노란 공을 선택을 해서 공격을 하려고 했습니다만 자세가 나오지 않았고요.
앞돌리기 내지는 one bank 넣어치기인가요, 혹시? 뒤돌려치기 형태로 보냈어요. 좋습니다.
뒤돌리기 득점 성공.
오히려 아예 두꺼운 두께로 일적구를 완벽하게 밀어놓고 내공을 길게 만들어줬습니다.
자, 비껴치기를 길게 공략해봤는데요. 조금 짧게 각도가 진행됩니다.
연속 득점에는 성공하지 못한 비롤 위마즈 선수입니다.
자, 대회전을 두껍게 공략했습니다.
옆돌리기 대회전.
네, 무난하게 득점 성공됐고 다음 배치도 잘 만들어졌거든요. 잘 만들어줘야 됩니다. 네, 좋습니다.
연속 득점 좋은데요. 초반 세 번의 그 3이닝 동안의 공격에서 상당한 불안감을
늘지 아니면 얇은 두께로 갈지, 얇게 가는 게 좀 더 편해 보이긴 합니다. 오히려 앞쪽 더블 쿠션 형태로 보내려고 했네요.
마지막 역회전까지 한번 노려봤습니다만 또
회전 조절이 조금 위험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지금 위마즈 선수가 6이닝 동안 지금 공격이 단 한 번 성공. 자, 한 번에 난구를 만났습니다. 안쪽에서 좋습니다.
강한 타격으로 각도를 좁혀놨네요.
네, 안쪽에서 공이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플레이를 보여줬죠. 당점을 위로 올리고 여기서 한번 공이 휘어지면서 지금도 바로 엎드리죠. 너무 얇아요.
얇게 공략을 했었던 문성원 선수입니다. 흐름이 좀 좋게 가져가는 듯 해 보였습니다만 더 치고 나가지 못한
자, 뒤돌려치기 대회전인데 이적구 위치가 좋지 않습니다.
키스를 만나는 비롤 위마즈.
위마즈 선수가 초반 출발이 상당히 안 좋은데요.
그런데요, 위마즈 선수가 4강에 진출했습니다. 좀 고른 활약을 보여주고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는 위마즈 선수입니다.
지금 공 컨트롤 상당히 잘했죠.
하나하나 풀어가고 있는 문성원 선수네요.
네, 공수를 겸비한 공격이었어요. 일적구를
쪽으로 앞돌리기로.
얇은 두께가 필요합니다.
야, 이게 돌아서 나가는군요.
네. 선수는 지금 시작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자, 비껴치기를 길게 갑니다. 세워주는 공이죠.
지금도 좀 모자르죠.
잘 풀리지 않고 있는 비롤 위마즈 선수의 1세트.
자, 지금 단단장으로 이어지는 공격인데요. 회전량 조절을 잘 해줘야겠죠. 속도 조절도 중요합니다. 아, 지금은 행운의 득점이, 네.
야, 이게 들어가네요.
자, 지금 이제 미안하다는 표시를 했고요. 3쿠션을 다 형성 못한 상태에서 일목적 했기 때문에 득점이 되는 거죠. 자, 옆돌리기를 길게 각도를 형성시켜줬는데요. 마지막.
옆돌리기 5 쿠션 정확하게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공이 좀 풀려주면, 그러면 이제 연타 원쿠션까지의 거리가 가까운 걸 생각을 해야 되고요. 지금 타임아웃이 없기 때문에 시간을 잘 봐야 됩니다.
3초 남겨두고, 야, 그 가운데로 빠져나갔어요.
지금 시간이 좀 없었기 때문에 조금 급했습니다. 그러니까 원쿠션까지의 거리가 가깝다는 표현을 했잖아요. 저렇게 원쿠션까지의 거리가 자, 위마즈 선수는 뒤돌려치기 형태로 공을 보냅니다.
득점됐습니다.
그렇죠.
부드럽게 옆돌리기로 연속 득점으로 갑니다.
흰 공을 살짝 비끼면서 진행하는 뒤돌려치기 형태를 보여줄 것 같고요. 이거 조금 위험합니다.
짧은가요?
자, 오늘 위마즈 선수가 원래 이제 공을 세게 치고,
이 공이 들어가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어떤 의심이 있다 보니까 확실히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보입니다.
네, 그럴 수도 있죠. 아, 이 배치를 실패합니다.
문성원 선수도 득점 없이 들어갑니다.
자, 일적구 포지션 플레이. 자, 뒤돌려치기 한 번 더 시도하죠. 키스가 나서 오히려, 아, 또 저 사이로 빠지네요.
키스, 야, 키스가 도와줄 뻔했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단단장 형태의 더블 쿠션 형태로 보낼 것 같은데요. 역회전이 좀 많은데. 네.
더블 쿠션을 시도했습니다만 두 쿠션으로 맞고 마는 문성원.
보통 이렇게 종단 형태의 공 배치를
위마즈 선수는 한 점 한 점 추격하고 있습니다.
가 위마즈 선수가 속해 있는 그 웰뱅 피닉스 웰컴저축은행이 타이틀 스폰서잖아요.
그렇죠.
더더욱 아마 더 힘을 내야 되는 위마즈 선수라고 본인은 이제 생각하고 있을 텐데 첫 경기가 상당히 출발이 조금 좋지가 않아요.
이 공이 안 굴렀습니다.
예, 또 그 앞에 가서 흘러갔습니다만 그 앞에 멈춰서는 대회전
회전력을 잘 살려줘야 되는 배치입니다. 네, 좋아요.
들어왔습니다. 10점에 먼저 올라갑니다. 문성원 선수의 옆돌리기 적중
좋습니다. 오히려 얇게 그냥 컨트롤한다기보다는 조금 평범한 힘 배합에서 좀 자신 있게 공을 보내놨어요.
성공입니다.
그리고 뒤돌려치기가 얇은 두께만 성공하면 되죠.
뒤돌리기도 좋은데요.
네.
연속 3득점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이 배치는 회전력을 좀 잘 살려줘서 짧게 각도를 만들어줘야겠죠. 좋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살짝 맞고 득점 성공하는 문성원 선수입니다. 연속 4득점.
걸어치기인가요? 이거 각도가 나쁘지 않습니다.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걸어치기 성공하면서 15점.
저는 지금 깜짝 놀란 게 각도가 분명히 괜찮은 것 같은데 문성원 선수가 짧다고 생각하고 <laughs> 들어갔거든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각도를 잘못 봤.